제가 외국에 다니면서 그렇게 왜 제자들을 외국 얘기를 하는지 어쩌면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제가 <laughs> 나만 가고 사진으로만 봤지 사실은 외국에서 어떤 환경에서 아이들이 운동하는지, 외국 도장들이 어떤지 그런 부분들을 많이 말씀 안 드렸던 것 같아요. 어제 새벽에 도착해서 솔직히 새벽 4시까지 우리 황 관장님하고 또 우리 이사장님하고 우리 뭐 한잔을 했죠. 음식 만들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 그리고 독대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, 어제 저는 황 관장님 말 속에서 또 하나 정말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. 제가 우리 대회를 유치하고 알래스카도 가고 이러면서 알래스카하고 Hwang's Martial Arts School에서 많은 영감을 얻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지금 33회 대회에 왔습니다. 와서 오늘 이제 지금 아침에 우리 또 시범이 너무 많이, 우리 애들 시범이 초등학교부터 각 도장들부터 너무 많이 잡혔어요. 미리 알려주셨으면 좋았는데 하여튼 뭐 이것도 너무 재밌죠. 그래서 어제 좀 황정오 관장님께 너무 많은 걸 배웠고, 황정오 관장님은 이런 도장을, 어마어마한 도장이죠. 이런 도장을, 이 건물을, 이게 지금 2층이거든요. 1층에도 가지고 계세요. 아니야, 1층도 있죠. 1층도 있고 이런 건물을 지금 3개 가지고 계시고 이거 말고도 건물을 가지고 계세요. 근데 사람들은 제가 이제 뭐 어디서 누가 성공했다, 누가 성공했다 이런 말, 미국에서 누가 잘한다 잘한다 얘기 들었는데 저도 많이 가보고 그랬는데 실제 뭐 황정오 관장님하고 제가 속사정까지 친하게 잘 알아서 그런지 몰라도 황정오 관장님만큼 도장 잘하시는 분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황정오 관장님이 숨은 뭐 어떻게 속세를 떠나서 초야에 숨은 어떤 고수라고 할까요? 네. 뭐 이거는 이제 아이들 애프터 스쿨 하는 그런 공간이고요. 그래서 황정오 관장님만큼 성공하신 분이 없지 않나. 그래서 저도 지금 여기서 말을 다는 못하겠어요. 왜 다 못하냐면 저도 숨은 비급을 이렇게 외국에 다니면서, 그리고 제가 여기 외국에 다니면서 많은 걸 깨달았는데 이런 것들을 그냥 섣불리 얘기해봤자 깨닫지도 못할 거고, 사람들은 늘 이렇게 말할 거야. 안 되는, 그 한국에서 안 된다고. 저도 그 얘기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. 외국에 와서 여기 이 도장 황정오 관장님 개인 사무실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외국에서 배운 거를 한국에 와서 처음 도장할 때 이렇게 해야 된다, 이렇게 해야 된다 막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, 그때는 그게 한 벌써 2003년도에 저도 도장을 오픈했으니까 17년 전이죠. 그때 제가 해야 된다는 거, 뭐 애들 전부 다 도복 입고 운동해야 된다, 수업에 늦으면 벌 줘야 된다, 뭐 여러 가지 얘기했을 때 이거 다 뭐 교육비는 왜 애들한테 받냐, 교육비를 1년치 2년치씩 받아야지 애들 교육을 제대로 할 수 있다, 뭐 이런 얘기했을 때 모두가 안 된다고 했어요. 한국에서는 안 돼. 거기 미국이니까 되지, 한국이니까. 근데 저는 어제 황정오 관장님 얘기할 때 하나의 비극을 깨달았거든요. 황정오 관장님이 아무렇지 않게 <laughs> 말씀하셨어요. 너무 저도 설레이고, 아, 내가 그동안 바보 같았구나, 이런 것들을 정말 어제도 깨달았는데, 하여튼 오늘 이번에 켄터키 와서 더 많은 걸 저도 좀 배우고, 좀 황정오 관장님 아침에 건물 쓸러 내려가셨어요. 그래서 제가 쓸겠다고 지금 뛰어 내려갈까 하다가 황정오 관장님이 아니야, 이 자네는 가만히 있어, 이건 내가 할 일이 하고 가셨어요. 지금 저기 노란 차 뒤에 저쪽에 지금 여기 지금 여기 왔다 갔다 하시는 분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, 예, 여기요. 예. 황정오 관장님 정말 대단하고, 처음에 왔을 때는 허세 왕인 줄 알았는데 볼수록 존경스럽고 정말 배울 게 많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뭐 조금 더 영상이 이제 올라가겠지만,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 외국에 와서 이렇게 성공하고 하는 뭐 제 친구들이나 저랑 연락되는 사람들은 다 그러신 분들인데 굳이 한국에만 있을 필요 있는가. 그리고 또 황정오 관장님하고 그런 말은 안 나누어 봤지만, 제가 외국을 돌아다니면서 해본 결과 가라데와 태권도 싸움이고, 사실은 가라데 세가 더 센데 한국에서는 태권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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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 태권도가 센 줄 아는데, 저는 굳이 왜 가라데와 태권도가 싸워야 되나, 둘 다 하면 되는데. 우리 제자들은 그래서 하나만 하는 제자가 아니라 여러 개를 동시에 다 잘할 수 있는, 저는 정말 이미 그렇게 키웠다고 생각합니다. 하여튼 앞으로 이제 여기 미국에 있는 동안 이런 방송을 참 일찍 할 걸, 각 행사장에 돌아다니면서 이런 방송을 내가 좀 했었으면 보다 부모님들한테 전달이 잘 되지 않았을까, 제자들이 더 많은 걸 깨닫지 않았을까, 미국에 안 나와본 제자들도 더 많은 거를 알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하여튼 정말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. 좋은 영상으로 뭐 제가 유튜버 하는 꿈이 아니에요. 정말 전 유튜브로 뭐 잘 될 생각도 없어요. 단지 이런 영상으로 아이들에게 많은 걸 전달해 주고 싶고, 그리고 같은 영상을 계속 찍을 수는 없잖아요. 그리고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인생에 저도 제가 살아갈 수 있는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 제가 할 수 있을 때 이렇게 영상을 찍어 놓으면 혹시 먼 훗날 제가 없더라도 제자들이 이런 영상들을 보면서 아, 그런 거구나 하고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데이터를 축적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 하여튼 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